말씀을 봅니다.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신약성경으로 백팔십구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멘. 사도행전 이 장에서는요, 우리 오순절 성령 충만의 역사를 기록하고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요, 그동안 배워본 적이 없는 각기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했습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죠. 많은 유대인들이요, 이 기적의 현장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셨다. 하나님의 기적이다. 이렇게 바라보고요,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크게 문제가 되어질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배워본 적이 없는 각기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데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유대인들이 뭐라고 해석을 했다고요? 낮술에 취했다는 거죠. 그렇죠? 아, 술 취해가지고 다른 나라의 언어를 저렇게 막 쏟아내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해석이죠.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해석이 그들에게서 나왔을까요? 선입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대부분 갈릴리 출신이거든요. 그 당시 좀 낙후된 지역, 못 사는 지역, 문제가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야, 그 지역 출신이니까, 갈릴리 출신이니까 저들에게서 뭔가 뭐 대단한 것들, 놀라운 것들이 나타날 수가 없어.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흔히 말하는 것처럼 나사렛에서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이렇게 무시하고 비아냥거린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성령 충만을 보니까요, 이해가 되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들의 선입견을 통해서 보면 그런 역사가 나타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놀라운 기적을 보여줘도요, 이 출신이 갈릴리 출신이 블랙홀이 되어가지고 그 모든 것을 다 빨아들이는 겁니다. 다 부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입견이 있으니까 진리가 왜곡되어지고요, 사실이 부정되어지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왜 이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했을 때, 그 놀라운 기적을 보여줬을 때 낮술에 취했다, 술 취해서 저런다, 이렇게 이야기했을까? 그 선입견이 있고 또 무엇이냐면은요, 찬물을 끼얹는 거죠. 그렇죠?
이제 막 성령 충만함을 받아가지고 뜨거워졌습니다. 세계 각지의 언어, 배우지도 못한 그 언어를 막 쏟아내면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해요. 얼마나 부흥회처럼 뜨거운 그런 분위기였겠어요. 그런데 힘 있는 기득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술 취한 거야. 낮술 먹고 술 주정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아마 분위기가 확 가라앉았을 거예요. 싸해졌을 겁니다. 그 유대인들은 누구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일 기회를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고요, 술 취해서 저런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해서 확 가라앉아가지고 갑자기 넘어져가지고 바닥에 납작 엎드려 숨죽여 두려워하는 이 모습을 기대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마 유대인들은 그렇게 그들을 위협하기 위해서 성령의 역사를 부정하고요, 술 취했다라고 이야기했을 겁니다. 이 말씀은요, 구약에서 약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엘리야와 이세벨에 관한 말씀이 되어지는 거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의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와 싸워 이겼습니다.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제물을 태운 거죠. 사백오십 명의 이방의 선지자를 싹 다 죽였어요. 그래도 산에 올라가서, 갈멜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니까요, 삼 년 반 동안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놀라운 역사죠. 성령 충만과 비슷한 놀라운 역사가 갈멜산에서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역사를 이스라엘의 여왕, 이제 이 왕비인 이세벨이 듣고요, 조금도 놀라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엘리야를 죽여버리겠다. 마치 성령 충만해서 각기 다른 언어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낮술을 먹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부정해버리는 겁니다. 이러할 때 놀라운 능력을 행했던 엘리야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행했던 엘리야가 이세벨의 말을 듣고 무서워서 도망가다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족하오니 내 생명을 취하여 주옵소서. 낙심하고 낙담한 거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일을 감당했는데 세상이 부정해버리니까요, 힘 있는 권력자가 부정해버리니까 도망가면서 죽기를 간구하는 거죠. 아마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낮술을 먹었어라고 이야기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그것을 노렸을 겁니다. 저렇게 뜨거운데 우리가 술 취해서 술주정이라고 이야기하면 다들 두려워가지고 납작 엎드리겠지. 그런 의도를 가지고 낮술 먹고 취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떼서 보면은요, 그런 그들의 기대와 그들의 작정과 협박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베드로의 정말 용감한 선입견을 깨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에 가졌던 선입견도 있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 전부에 대한 선입견이죠. 그 두 가지 선입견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그들이 비겁하다는 거예요. 갈릴리 출신답게 비겁해. 두 번째로는요, 그들은 무식해.
배우지 못한 그 지역 사람들처럼 무식하다. 이 두 가지의 편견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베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모습이 그들 가운데 또 보여진 거죠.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요, 유대인들이 자신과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서 갖고 있던 선입견을요, 확 깨버리는 겁니다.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죠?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갑자기 벌떡 일어난 거예요. 위협하면 두려워가지고 납작 엎드리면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이 베드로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 명의 사도와 함께 벌떡 일어나서 소리를 높입니다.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뭐 하는 거예요? 링 위로 올라서 한번 맞서보자는 거죠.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런 비겁한 사람인데 갑자기 그 베드로가 두려워하지 않고 일어나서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한번 맞서보자, 싸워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싸움을 할 때 나보다 싸움 잘하는 사람이나 이 비등한 사람이 한번 싸워보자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해요? 죽기로 싸우거나 도망가면 됩니다. 그런데 형편없는 사람이 나랑 싸우자, 한번 맞붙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우습죠. 우리 여섯 살 정준이가 우리 저기 이승준 형제, 이승준 성도와 함께 한번 싸워보자고, 목숨 걸고 싸워보자고 이야기하면은요, 기가 막힌 거죠. 그렇죠? 이거 말이 안 되는 싸움이잖아요. 아, 미쳤나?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그런 입장인 거예요. 이들은 예수를 죽인 자들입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에요. 기득권 있고 힘 있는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도망가고 피해야 되는데, 조롱하고 비웃으면 납작 엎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아무런 힘도 없다고 생각되어졌던 그 비겁한 사람이라고 생각되었던 그 베드로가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무리를 이끌고 서서 그 유대인들과 예루살렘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서고 있는 겁니다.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비겁하다는 선입견을 깨버린 거죠. 두 번째 선입견은요, 무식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이 베드로는요, 그 유대인들과 함께 토론해 본 적이 없어요. 뭐 진리를 이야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성질만 부리는 그런 모습이었지 전혀 똑똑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아마 듣는 사람들이 귀를 의심했을 겁니다. 내가 제대로 들은 게 맞나? 저 무식한 베드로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배운 게 없는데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맞서더니만 내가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보시는 거죠. 이 무식한 놈들아, 이것도 모르냐? 내가 너희에게 이 사실을 알려줄게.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아무것도 배운 것이 없는 그 무식하다고 생각되었던 그 베드로가요, 그 유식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 앞에 서서 내가 너희를 가르치겠다, 잘 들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당황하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들의 모든 선입견을 베드로가 한 번에 깨버리는 모습을 오늘 본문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베드로의 놀라운 변화, 그 용기와 지혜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지난주에 말씀 들은 것처럼 성령 충만이죠. 그렇죠? 성령 충만이 그를 이렇게 놀라운 모습으로 바꿔 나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로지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성령 충만도요, 선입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 충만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아주 비싼 뭐 수억 원대에 달하는 그런 비싼 이 스포츠카에 시동을 거는 겁니다. 아무리 비싼 차를 할지라도요, 시동 걸지 않으면 뭐예요? 쇳덩어리죠, 그렇죠? 고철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시동을 걸어서 그 차가 시동이 걸리면은요, 그 차는요 정말 빨리 달리는 그런 차가 되어지는 겁니다. 성령 충만에 시동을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동을 걸었기 때문에 그 차가 움직이는 것처럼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베드로의 변화된 모습이 나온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동을 열심히 걸어도요, 차에 바퀴가 없고요, 그 차가 완성된 차가 아니라고 하면은요, 그 차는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만이 아니라는 거죠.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뭐가 되어야 돼요? 먼저 그 차가 완성차가 되어 있어야 돼요. 완성된 차가 되어야지 시동을 걸 때 그 차가 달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요, 미리 준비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그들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난주에 이광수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그동안 내가 배워왔던 것, 알고 있던 것들이 퍼즐 맞춰지는 것처럼 하나로 맞춰지기 시작을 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먼저 배워온 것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준비된 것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성령의 충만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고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사람의 변화된 모습을 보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죠. 이 장면을 통해 바라보게 되었을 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각 지방의 방언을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를 보고 놀랐습니다. 당황했어요. 하지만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은요, 자신들이 각 지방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하고 당당하게 유대인들에게 맞서는 그 모습을 보고요, 그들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안 놀랐어요. 마치 당연한 것처럼, 그래, 우리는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 이런 모습으로 그들의 변화된 모습을요, 받아들이는 모습이 본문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었는데, 그 어떤 준비도 없었는데 갑자기 성령 받고요, 용기가 생겨가지고 각기 방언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했으면 누가 가장 먼저 놀라야 돼요? 예수님과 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먼저 놀라야죠. 아니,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것을 할 수 있어? 보는 사람이 놀라는 것 이전에 그들 스스로가 먼저 놀라야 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야 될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놀라지 않고요, 당연하게 그런 성령의 충만의 역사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충분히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삼 년 동안 데리고 훈련시키신 이유는요, 그래야지만, 준비되어야지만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그런 준비 과정이 전혀 필요 없이요, 성령 충만이 선입견이 돼가지고 괜찮아, 그냥 성령 충만만 받으면 그냥 변화되는 거예요. 이러면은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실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우리가 신앙에 훈련할 이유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엉망으로 살아도, 아무리 악한 삶을 살아도 성령만 받으면 사람이 변한다라고 하면은요, 우리의 이전의 신앙의 생활에 그런 노력과 열심이 아무런 소용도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공생애 삼 년 동안 데리고 다니실 이유가 없는 거죠. 언제 뽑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이전에 백이십 명 정도 모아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 조금 있으면 성령 받을 거야. 그럼 변화될 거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것이지, 힘들게 삼 년 동안 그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고생하실 이유들이 없는 거죠. 복음서가 필요 없는 겁니다. 뭐에서부터? 사도행전부터 신약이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삼 년 동안 그들을 데리고 다니시고 또 훈련하셨다. 이 자체에서 뭐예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한 준비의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변화의 시간들이 그전에도 필요하다. 이 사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알려주는 겁니다. 만약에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또 예수님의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낮술에 취했어, 조롱하는 그 사람들이요, 공생애 삼 년 동안 베드로의 그 모습을 봤으면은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아 그래, 충분히 저럴 만해, 저렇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헌신할 만해, 이런 고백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보면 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베드로의 부족한 점이 있기는 있습니다. 무식하기도 했고요, 또 비겁하기도 하고 많은 약점들이 있었죠. 하지만 보면은요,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그때부터 베드로는요, 성령의 역사를 힘입었습니다. 처음에 예수님 만나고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저는 죄인입니다. 누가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고백하게 하는, 고백하는 것이라 성령께서 그것을 고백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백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이 너로 고백하게 하셨다. 성령께서 베드로 가운데 임하시고 그에게 그 고백을 하게 만드신 거죠. 또 수제자로서 물 위를 걷기도 하고요. 또 변화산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또 성령 충만 오순절 이전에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에서 본 것처럼 베드로는요, 맛대아를 세울 때 구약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강해 설교를 하면서 탁월한 리더의 모습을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전혀 아닌데, 전혀 신앙의 모습이 아닌데 갑자기 성령 충만 받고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뭐예요? 충분히 성령 충만을 받을 만한 자격이 베드로에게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장 주목해야 될 사건은요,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사도를 파송하시고 또한 따로 칠십 명의 제자를 파송하신 사건 가운데 있습니다. 그들이 파송받아서 뭐 했어요? 복음을 증거하고요, 귀신을 쫓아내고요, 병자를 고쳤습니다. 아직 오순절 오지 않았어요. 성령 충만 받기 이전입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도요, 주의 능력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고요, 귀신을 쫓아내고요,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렇게 준비된 사람이라고 하면 오순절에 각기 다른 언어로 많은 하나님의 일들을 선포하는 것은요, 의아하고 당황스러운 일이 아니라 그럴 수 있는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성령 충만이 결정적인 역할을 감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전의 삶을 부정하지 아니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인도하신 모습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뭐 중학교 일 학년 뭐 학교 들어왔을 때는 좀 공부를 잘 못했는데 고삼 되어지니까 정말 갑자기 이 성적이 엄청나게 이 향상된 그런 친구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돼요? 잘 찍었나? 이렇게 볼 수 있나요? 그게 아니죠. 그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 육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한 거거든요. 애쓰고 수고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성적이 잘 나오는 것이지, 아무런 것도 없이요, 그냥 갑자기 성적이 잘 나온다고 하면 누가 공부를 하겠습니까? 이 성령의 충만도 마찬가지예요. 삼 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충분히 훈련되어지고 준비되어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나중에 성령의 충만을 받고요, 하나님의 큰 역사를 감당해 나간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진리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도 우리가 선입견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공생의 모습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당황할 수가 없습니다. 선입견이 있으니까 당황하고 오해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도요, 선입견을 가지시면 안 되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의 내가 알고 있는 단편적인 모습, 또 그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어지면 진리를 왜곡하고요, 또 사실을 부정하게 되어집니다. 선입견을 갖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을 다 알아야 돼요. 그렇죠? 열심히 그 사람을 알아야지만 선입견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불가능해요. 저도 이십 년 이상 저 집사람과 살았지만 아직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모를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온전히 아는 것은요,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어지지 않는 거죠. 차선의 길을 택해요. 선입견을 갖지 않는 차선의 길은 이겁니다. 그 사람에게 늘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예요. 내가 모르지만 뭔가 긍정적인 일이, 뭔가 좋은 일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가능성을 열어둘 때 우리가 선입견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사실들, 내가 경험한 것들, 그 외적인 조건들 가지고 이런 사람일 거야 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렇게 알고 있지만 더 많은 것이 그 삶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놀라운 모습, 더 긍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요, 선입견을 이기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보면은요, 우리 엘리야를 야고보 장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우리 엘리야에 대해서 아, 선지자, 위대한 선지자야. 갈멜산의 그 역사도 있고요. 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을 대표하는 그런 선지자입니다. 뭔가 대단한 일꾼으로 우리와 다른 사람으로 보는데 야고보 장로는요, 그런 엘리야에 대해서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똑같다는 거죠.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이거예요. 엘리야를 우리의 위치로 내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엘리야의 위치로 올리기 위함이죠. 그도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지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갈멜산에서의 역사와 하나의 큰 일을 감당한 그런 사람이 되다. 기도했을 때 불이 내려오고 기도했을 때 비가 온 것이 아니냐. 우리도 똑같이 엘리야와 같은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선입견을 이겨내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내 주변 사람들 바라볼 때 비록 그가 지금은 부족하고 또 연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그가 붙잡히면 어떻게 돼요? 엘리야처럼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질 수 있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서로 옆에 있는 성도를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성숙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선입견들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알고 보았던 그런 모습들, 그 외적인 뭐 학벌, 또 뭐 재산, 뭐 이 배운 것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자라고 하면 그런 선입견들을 다 내어버리고요, 비록 내가 알고 있는 모습은 극히 일부분의 모습, 때로는 부정적인 모습이지만, 하지만 더 좋은 모습이 그에게 많이 있을 수 있어. 내가 알지 못하는 더 긍정적인 모습이 저 사람에게 더 많이 있을 수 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붙들어 쓰시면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요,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편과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선입견을 가지고요, 무시하고 멸시하고 낮춰보지 마시고 내 남편, 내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감당할까, 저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으로 위대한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 이런 기대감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동료 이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가능성을 열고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을 바라보면 나중에 그 이웃들이 정말 큰 인물이 되었을 때 우리 당황하지 않는 거죠. 아, 내가 그렇게 그 사람이, 저 사람이 저런 사람이 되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당황하지 않는 건데 당황하게 되어지면은요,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당황하지 않는 것이 우리 온전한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때도 어때요? 야, 쟤들이 뭐 하겠어? 또 어떤 분들은 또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죠. 아, 피 깜깜하다 쟤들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 어리석은 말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부족하고요, 아무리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잡아 주시면 그들을 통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도 보게 되어지면 초등학교 이 학년인가 우리 삼 학년인가 제가 이제 그 시절에 교회에서 어쩌다가 성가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성가대 안 했는데 어쩌다가 선생님께 끌려가서 성가대가 돼가지고 성가대에서 이렇게 딱 앉아 있었어요. 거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선생님이 기도할 때 몰래 기어서 예배당을 빠져나온 이 도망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제가 목사가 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우리 성경 공부를 이제 제가 아는 분이 또 이제 이 선교 단체 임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교 단체에 들어가서 성경 공부를 했어요. 너무나 하기 싫은 거죠. 너무나 하기 싫어가지고 봄에 시작해서 가을 되었을 때 저와 함께 공부하던 그 간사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그만하고 싶습니다. 보통 이렇게 그만한다라고 이야기하면 말려야죠, 그렇죠? 조금 더 해보자. 조금 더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아주 시원하게 저에게 그래 그만하자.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워낙 많은 대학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말씀을 가르치는데 제가 제일 힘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공부하는 게 너무나 힘드니까 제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손쉽게 먼지 털듯이 그래 나도 그만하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공부를 끝낸 거죠.
나중에 제가 신학교 가게 되어지고 또 목회하게 됐을 때 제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아, 네가 신학교를 가고 네가 목사가 되어진단 말이야? 아, 형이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지금 목사가 되었습니다. 잘 섬기진 못해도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기고 애쓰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바라본 그 사람의 모습들, 그 선입견을 가지고 보면 이제 나중에 당황하게 돼요. 하지만 우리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면 나중에 그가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사람이 되었을 때도요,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인정하고 칭찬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도요, 우리 부모님들이 함부로 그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서 얘는 뭐가 돼야 돼, 뭐가 돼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많은 부모들이 그 돈 많이 버는 직업에 대해서 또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그 직업에 대해서 바라보면서 얘가 이렇게 되었으면 이렇게 되었으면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우리의 생각이고 이 선입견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붙잡으시면은요, 어떠한 놀라운 모습으로 그 자녀들이 변화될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거예요. 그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믿어주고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일학교를 바라보면 많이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지만 늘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도 많은 아이들을 보내주실 거고요. 그 아이들이 지금은 너무나 부족하고 참 연약한 모습이지만 나중에 되었을 때, 이 삼십 년 지났을 때 세상을 바꿔나가는 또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 놀라지 말고요, 당황하지 말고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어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들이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서로 바라보시면서 우리 교회와 성도와 우리 가정과 이웃들을 바라보시면서 좀 더 긍정적으로요, 좀 더 기대하면서 바라보시고요. 특별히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실 때에 부정적으로 또 절망하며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부족하고 못나고 어려운 부분들, 약한 부분이 있어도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의 큰 역사가 우리 자녀들 가운데 온전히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 찬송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이 장입니다.